안녕하세요. ABS 온라인 피트 트레이너 한조입니다. 이걸 보고 계시는 유저분들께서 추운 겨울 잘 보내고 계시죠? 다름이 아니라 저번에 제 파트너인 홍쌤이 안 나오고 저 혼자만 나왔었는데 이번에도 파트너 없이 저 혼자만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즉슨 홍쌤께서 아직 감기 몸살이 완치가 되지 않는 바람에 촬영이 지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 이번 주부터 촬영을 해서 유저분들께 많은 양의 컨텐츠를 제공하려고 했지만 연말 행사와 더불어 그리고 홍쌤의 부재로 인하여 조금 업로드가 지연되는 점을 대단히 죄송하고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2017년도 유저분들 덕분에, 사랑해주시는 유저분들 덕분에 ABS 온라인핏과 홍지원의 V피지크 그리고 한조바디 TV가 구독자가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2018년도에는 그거에 보답하기 위해서 좀 더 다양한 컨텐츠로 유저분들과 함께 할 예정이고요. 그 외에도 한조바디 TV는 추후에는 실시간 라이브를 통해서, 그리고 ABS 온라인핏은 아직 미정이지만 가능하다면 유저분들과 같이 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서 좀 더 친숙하게 소통하는 공간, 그리고 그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유저분들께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저희가 업로드가 늦어진 점 대단히 죄송하고요. 그리고 너무 서운해 하지 마시고 응원해주세요. 그리고 날이 춥다 보니까 유저분들께서도 많이 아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추운 날씨에 꼭 몸 따뜻하게 해주시고 건강관리 잘하세요. ABS 온라인핏의 트레이너 한조였고요. 다시 한번 죄송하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ABS 온라인핏의 업로드는요, 확실하진 않지만 아마 다음 주부터 많이 찍어서 업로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그쯤이면 홍쌤도 좀 체력적으로 많이 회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ABS 온라인핏 많이 응원해주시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